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 대통령께서 제80차 유엔총회 기조연설을 매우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대한민국의 회복력과 민주주의의 저력이 전 세계의 것이 될 것이다 라는 연설은 계엄과 내란을 지나온 우리 모두와 전 세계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민주와 평화, 공존과 동반 성장의 리더십으로 선진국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모범을 보일 수 있도록 더불어민주당도 이재명 대통령과 정부, 국민 모두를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김민석 국무총리 주재로 국무회의가 열렸고 3대 특검법 개정안을 비롯해서 중요한 안건들이 의결됐습니다. 그런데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이 사안을 두고 대통령 순방 기간 중에도 야당 말살을 위한 폭주가 멈출 줄 모른다라고 하면서 대통령 순방과 국무회의를 싸잡아 비판했습니다. 진짜 할 일이 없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 본인이 여당이었던 윤석열 정권 시기에나 똑바로 하고 남을 비판해야죠. 불과 1년 전인 2024년 7월 내란 수괴 윤석열이 미국을 순방할 때 일입니다. 한덕수 당시 국무총리가 국무회의를 열어서 채해병 특검법에 대해 제2요구권 행사 건의안을 의결했고 윤석열이 즉각 제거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렇게 막았던 특검이 1년 뒤에 출범해서 수사를 개시했고 지난 국회 본회의와 이번 국무회의를 통해서 활동 기한도 연장되었으니 답답하고 다급하겠죠. 국민의힘이 3대 특검을 아무리 민주당 특검이라고 억지를 부려도 과거 윤석열의 정치검찰이 그랬던 것처럼 억지 수사에 조작 기소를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국민들 귀에는 탄압, 보복 같은 헛소리는 그저 살려달라라는 소리로밖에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어제 서울중앙지법에서 계엄 해제 의결 방해 의혹과 관련해서 공판 전 증인 신문이 있었는데요. 증인인 한동훈 전 대표가 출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오라는 법원에는 가지도 않은 자가 두 차례 걸쳐서 발송된 소환장에는 이 폐문 부재로 모르쇠 하더니 그제부터 거제시를 시작으로 열흘살이 전국 투어를 한다니까 기가 찰 노릇입니다. 소환장 안 받으려고 기를 쓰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웃기지도 않지만 이 계엄 해제에 앞장섰다라면서 큰 소리를 치던 사람이 정작 증언을 회피하고 있으니 꼴이 우스워지는 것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불출석 사유로 더 할 말이 없다라고 했지만 실은 할 수 있는 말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제 보도에 따르면 계엄 선포 직전 한동훈 전 대표와 홍철호 전 대통령실 정무수석 간 통화 기록을 내란 특검팀이 파악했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물론 기사는 현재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만 관련해서 이 한동훈 전 대표는 부재중 전화했다라는 주장을 SNS에 올리면서 이 계엄 당일 오후 10시 15분경 홍철호 전 수석과 나눈 문자 메시지 내용을 SNS에 게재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동훈 전 대표야말로 오후 10시 23분경 계엄 선포 직전까지 계엄을 인지하고 막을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던 것 아닙니까?
민주당더러 계엄을 예방하지 않았다라고 허튼 소리를 하던 한 전 대표, 이 계엄 직전에 선포 계획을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마지막으로 소환장을 송달받았다는데도 증인으로 출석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물을 것이고 또 법정에 거짓 증언을 하면 위증의 벌을 받게 될 테니까 차라리 소환장을 안 받는 것이 최선이다 이렇게 여기고 팔도 유람을 떠난 게 아니라고 한다면 다음 전국 투어에서는 꼭 서울로 와서 민심도 청취하시고 증인신문에서 반드시 출석해 계엄 해제에 앞장을 섰던 그 영웅담을 상세히 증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김병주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